저희 SF 드라마 엣지는 SF 영화처럼 이제 무대에 어떤 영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그런 특수 효과, 그리고 소재 자체도 이제 우주를 다루고 있어서 관객들 모두가 엣지호라는 우주선을 타고 우주를 탐사하는 그런 내용의 SF 드라마입니다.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 되게 좀 흥미로운 이야기이기도 하고 중간중간 펼쳐지는 그런 홀로그램이라든지 마술이라든지 인물들 간의 그런 서사들이 상당히 이렇게 잘 맞춰져 있어서 아마 보시면서 마치 내가 우주여행을 하고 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매력적이기 때문에 아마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